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 정말 오랜만에 씨젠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씨젠은 자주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그런 종목이기도 한데요. 제가 이제 지난 11월 달 이후로는 어느 정도 씨젠에 대해서 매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려왔었고, 그리고 올해 1월 달, 2월 달에는 매수 의견을 드려왔었고, 그리고 이후에 또 주가가 또 빠졌죠. 그리고 이제 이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씨젠에 대해서 지금 매도를 하면은 결과적으로 남 좋은 일만 시켜주는 꼴이다 하면서 좀 강력하게 매수 의견을 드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씨젠이 또 이제 무상증자 소식이 나와주면서 또 강하게 반등세를 뽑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상단 저항벽 부근에서 최근에 저항력을 나타내면서 상승폭을 모두 뺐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좀 더 안 좋은 흐름이 나와주면서 주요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뭐 주가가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중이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씨젠의 추가적인 전망과 그리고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씨젠 주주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주식대가에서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무료 정보방 안에서는 시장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다양한 이슈들과 함께 관련 종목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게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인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기사들도 올려드리고 관련 종목들도 같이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뭐 웹툰 관련해서 관련 종목들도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또 이제 올리다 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또 이렇게 급등세가 많이 나와준다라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참고로 이제 한전기술이라는 종목이 저희 주식대가 VIP에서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으로 현재 55% 정도 수익권이거든요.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료 정보방에도 좀 언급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4월 14일 날 한전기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를 캡처해서 올려드린 건데, 원전 관련주는 대선 정책까지 엮일 수 있는 측면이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자, 이렇게 급등 종목을 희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무료 정보방이니만큼 별도의 비용은 따로 없으니까요. 이제 접속하셔가지고 내용 확인해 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접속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주식대가 유튜브 접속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아무 영상이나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더보기에 이렇게 무료 정보방 링크 올려놨습니다. 요거 클릭하시고 접속들 하시면 되시고요. 간혹 카톡 무료방 없냐고 문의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저희 주식대가는 카톡 무료방은 따로 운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너무 좀 정신사납기도 하고 일방으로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메신저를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설치하신 다음에 접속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 접속들 해주시고요. 그러면 씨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씨젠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재개된 공매도와 관련해서 가장 크게 영향을 받는 종목이 아닐까 좀 생각이 되는데요. 공매도가 재개가 됐던 5월 3일 같은 경우에는 큰 폭의 하락세가 나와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당시에 약 290억 원가량 공매도가 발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후에도 적지 않은 공매도가 연이어 발생을 하면서 현재 주가를 찍어 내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공매도가 재개된 시점부터의 주가 흐름은 정말 좋지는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요 기간 동안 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내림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가 결국 주가는 주요 지지라인이었던 60일 이동평균선을 현재 이탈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씨젠이라는 기업이 공매도의 타깃이 된 것은 이제 진단키트 기업이라는 이유가 가장 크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선진국을 중심으로 코로나 백신이 접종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 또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성인 인구 중에 절반 이상이 백신을 접종을 했다고 해요. 근데 그만큼 이제 진단키트에 대한 투자 심리가 이제 과거보다는 더욱 감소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고, 우리 씨젠 같은 경우에 특히나 진단키트에 대한 의존도가 현재까지 높은 그런 회사이니만큼 지금까지 좋은 실적을 시현을 했지만 아무래도 이후 예상 컨센서스는 장기적으로 또 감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미래 예상치가 다소 좀 부진할 것이다 라는 우려감이 공매도의 세력을 집중적으로 불러일으켰고, 결과적으로 지금까지 정말 많은 공매도가 쏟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지금과 같은 주가 하락 역시 장기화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좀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씨젠이라는 회사가 지금 당장은 투자 심리가 악화돼서 이렇게 내림세를 나타낼 수 있지만, 여전히 선진국을 제외하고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정말 무서운 속도로 전염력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세계 확진자 추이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자라고 한다면은, 세계 현황을 이렇게 보면은, 자, 보시면은 전날 기준으로 해서 확진자가 66만 2천 명을 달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총 확진자 같은 경우에도 1억 6,400만 명을 기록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일단 올해 백신이 개발이 되고 공급이 되고 있는 시점임은 분명하지만, 사실은 공급까지는 상당 기간 시간이 소요가 될 수 있는 측면이 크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현재 백신이 없어서 좀 문제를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런 시기 동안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이 또 전염력이 매우 높은 그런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국가들의 우리 씨젠의 진단키트가 사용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련해서 얼마 전에는 씨젠이 쿠웨이트 정부 쪽으로 코로나 진단키트를 독점으로 공급을 한다라고 좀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제 쿠웨이트뿐만 아니라 씨젠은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변이 바이러스를 잡아낼 수 있는 진단키트를 개발을 하였고, 이 진단키트를 유럽시 그리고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이제 인증과 허가까지 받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도 많은 국가들의 씨젠의 진단키트가 납품이 되고 있지만 올해는 더욱 차별화된 진단키트가 더욱 많은 국가들의 수출이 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우리 씨젠은 올해 역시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을 시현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잠시 컨센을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1조 3천억을 기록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영업이익은 6,700억 원을 기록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물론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컨센을 봤을 때 감소세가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코로나가 발생하기 직전 19년도 대비해서는 여전히 높은 실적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때 영업이익 대비해서 영업이익은 20배가량을 나타낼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때문에 지금과 같은 주가 하락도 결과적으로 장기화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에도 공매도를 쳤던 주체들 역시 다시 매수를 해서 주식을 또 되갚아야 되기 때문에 당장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후에는 숏커버링을 통한 반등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씨젠의 주가가 지금 단기적으로는 공매도에 따라서 이렇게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특정 기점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금 좀 돌려주는 움직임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빠질까요에 대해서는 일단은 현 시점에 주요 지지라인을 주가가 이탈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당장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는 게 사실이다라고 좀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차트상으로는 지난 4월 8일, 그냥 요날인데, 요날 대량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당시에 이제 7천억 이상의 순매수세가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물론 기관은 아니고 이때 당시에 이제 개인들의 순매수세가 붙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대량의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세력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정 세력이나 주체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매입 단가 이상으로 주가가 떨어지는 것을 또 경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지점의 저점 구간에서는 다시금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가격권의 저점, 바로 이 가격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차트를 좀 크게 펼쳐서 보자라고 했을 때 바로 이 가격과도 중첩이 되는 그런 가격권입니다. 자, 지난 2020년도 3월달의 고점 그리고 5월달의 고점과도 맞물리는 구간이기도 한데요. 보통 이렇게 수차례 저항이 나온 구간 같은 경우에는 이후에 강한 지지라인으로 그 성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씨젠의 주가 당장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가격권 부근에서는 다시금 좀 돌려주는 움직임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20일 이동평균선과 이격이 좀 벌어진 점도 주가의 반등 요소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오늘 날짜로 지금 약 20일 이동평균선과 18%가량의 이격이 좀 발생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보통 주가가 20일 이동평균선과 이격이 좀 발생을 하게 되면 다시 좀 돌려주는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이 일반적인데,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는 요 가격권 정도까지 주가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좀 어느 정도 돌리는 움직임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는 주가가 다시 좀 자리를 잡아 나가면서 어느 정도 다시 좀 돌리는 움직임을 기대를 해볼 수 있긴 하겠지만, 사실 진단키트라는 테마가 지난해만큼 올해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강한 수급을 기대를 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씨젠의 주가는 어느 정도 좀 변동성을 축소한 이후 우리 씨젠이 실적을 잘 내주는지에 따라서 다시금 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후에 이제 M&A를 통해서 어떤 사업을 붙여주느냐에 따라서 다시금 좀 지난해와 같은 이런 움직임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씨젠에 투자하시는 우리 투자자분들은 뭐 하루하루 움직임에 일희일비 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장기 관점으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혹 장기간 주가가 이렇게 루즈한 흐름을 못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시장이 그때그때 주목을 하는 뭐 섹터나 테마 위주로의 매매를 하는 것이 좀 바람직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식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순환매를 나타낸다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지난 2020년도 상반기에 뭐 우리 코로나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강세 흐름을 나타냈다라고 한다면은 뭐 지난해 하반기부터는 코로나로 피해를 봤던 종목들 위주로 또 강한 흐름이 이어졌고, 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경기민감주 위주로 정말 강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을 창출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달려주고 있는 섹터 위주로 해서 좀 편입을 하셔야지 이때 씨젠이 올랐던 것만큼 좀 어느 정도 기대 수익을 가져가 볼 수 있는 것이지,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지 않은 종목들은 단기간 그렇게 높은 수익을 기대하긴 좀 어려운 게 사실이다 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뭐 씨젠 장기 투자하시는 거는 좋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에서 가는 종목들을 놓치시는 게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좀 분산을 하셔가지고 달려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모멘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추가적으로 진입을 해보시는 게 좀 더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앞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주식대가에서 현재 VIP에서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서 한전기술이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정말 지난해 씨젠이 올랐던 것과 비슷하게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뭐 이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전 관련 종목으로 이후에 대선 정책 종목으로도 좀 분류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정부에서 탈원전을 한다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거듭 밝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사실 우리나라를 제외하고 주요 선진국들 같은 경우에는 또 원전을 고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탈원전이 계속 지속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지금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좀 의견이 분분한 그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지난해 씨젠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은 계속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섹터 이런 쪽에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게 바람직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씨젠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뭐 이후에도 영상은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길 바라겠고, 그래도 우리 씨젠이 사실 실적은 잘 내주고 있는 회사임은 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하락 역시 뭐 장기간 지속되기보다는 어느 정도 기점을 통해서 좀 돌려줄 것으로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주식 투자 어렵다라고 저희 주식대가로 도움 요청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저희 주식대가 가족으로 와주고 계신데, 저희 주식대가 함께하고 계시는 많은 회원님들께서 현재 수익을 가져오고 계시는 중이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저희 주식대가 VIP 서버인데요. 뭐 보시면 종목도 추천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설명드리죠. 이 종목을 왜 추천드렸는지에 대해서 이유와 어떤 테마가 있는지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위로 올려서 이 한국전자금융이라는 종목은 저희 주식대가에서 3번의 수익 청산 완료하고 나온 종목인데 오늘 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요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리고 최근에 매수했다라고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고, 그 CBDC, 그러니까 디지털 화폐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이제 6월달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좀 진입을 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한전기술 55% 돌파하는 흐름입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올려서 또 보여드리자면은, 자, 저희 주식대가에서 바로 화요일날 유바이오로직스를 수익 청산했거든요. 유바이오로직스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자, <laughs> 정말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희 주식대가의 공식 매입 타점은 요 기간이었습니다. 요때 당시에 씨젠을 가지고 계셨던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저희 주식대가 가족으로 많이 와주셨는데, 오셔가지고 함께 하셨고, 저희가 이제 매도할 때까지 수익을 좀 많이 가져가시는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약 플러스 200%까지도 수익을 달성하셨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해서 함께 하신 분들 계좌 사진 잠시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유바이오로직스 490만원 수익, 유바이오로직스 116% 수익 690만원 수익, 유바이오로직스 137% 수익, 자, 그리고 103% 수익 2,800만원 수익, 자, 그리고 58% 수익 300만원 수익, 72% 3천만원 수익, 126% 500만원 수익, 105% 수익, 자, 470만원 수익, 그리고 115% 수익, 자, 149% 수익 900만원 수익, 자, 이렇게 확인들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함께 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 하시면서 정말 높은 수익을 창출을 하셨는데요. 유바이오로직스로 좀 수익을 많이 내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한 1억 이상 수익을 가져가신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잠시 인증샷을 하나만 좀 더 보여드리자면은, 자, 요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133% 수익이신데 정말 수익을 많이 가져가셨는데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그 코로나 백신 관련 종목이에요. 근데 요때 당시부터 매수를 했던 이유는 제가 기관 NDR도 참여를 했었는데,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백신들도 결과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관점으로 좀 진입을 했던 거고, 마침 최근에 백신 주권 관련해서 좀 이슈가 많이 나왔던 상황이었는데 정말 크게 주가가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식을 하면서 수익을 정말 크게 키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때그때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들로 좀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꾸려 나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게 잘 안 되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은 뭐 저희 주식대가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주식대가 서비스 정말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두 달에 50만 원으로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 거기다 제휴증권사까지 이용하시면은 총 4달 동안 서비스가 가능하신데요. 이렇게 됐을 때 한 달에 12만 5천 원꼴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고, 하루에 4천 원꼴로, 그러니까 하루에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하고 통화를 해봤는데, 보면은 불필요하게 손실을 몇백에서 몇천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굳이 그 종목으로 원금 회복을 하실 필요가 있나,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원금 회복을 하시는 게 더 빠르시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게 해서 오시는 분들 정말 다들 좋은 성과들 거두고 계시니까요. 내가 투자가 어렵다라는 분들은 불필요하게 손실들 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도움 받으셔가지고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입 상담 문의는 위에 번호로 성함 하나 남겨주시면은 저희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씨젠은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laughs> 지금 현재 씨젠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으니까요. 뭐 영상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100% 다 맞진 않을 수 있지만 최근에 이제 흐름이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과 좀 어느 정도 비슷한 관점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뭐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주식이라는 게 끝없는 상승도 없겠지만 또 끝없는 하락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씨젠은 실적도 어느 정도 내고 있는 그런 회사이니만큼 주가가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빠지는 일은 없을 거예요. 또 어느 정도 적정 가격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금 좀 변동성을 축소해주고 다시 좀 방향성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무리하게 투매하시기보다는 좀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후에도 씨젠 영상 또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